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인하여 더 많은 감사와 고마움이 표현되어 하나님을 한없이 영광스럽게 하고 영화롭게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성숙감을 보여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동쪽으로 가면 미국 샌프란시스코가 나오는데 거기에 유명한 대학 스탠포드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을 설립한 이는 시니어 리런드 스탠포드와 그의 아내 제인 스탠포드에 의하여 세워졌습니다. 그들은 미국 대륙을 횡단하는 철도로 거부가 되었습니다. 가정을 이루어 행복했지만 자녀가 없이 오랫동안 아이를 기다리다 18년 만에 아들을 하나 얻었습니다. 애지중지 잘 양육하여 그 아이가 15이 되던 해에 가족이 함께 유럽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불행하게도 여행 중에 그 아들이, 결혼 18년 만에 얻은 그 아들이 그만 장티푸스에 걸려서 1884년 3월 13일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가졌으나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린 슬픔에 빠져 상심에 젖은 그들이 너무 아픈 가슴을 안고 잠을 청하여 자고 있을 때 죽었던 아들이 꿈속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슬픔과 상심에 젖은 그들의 마음속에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음을 깨닫고 그들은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런 슬픔을 툴툴 털고 상심을 툴툴 털고 일어나 꿈속에 나타난 아들의 말처럼 좋은 일을 해야지, 기도 중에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처럼 한 아이의 아비가 아니라 많은 아이를 기르는 부모가 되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당시 최고의 대학 하버드를 찾아갔습니다. 하버드의 총장 찰스 엘리엇이 남루한 옷을 입고 찾아온 이를 보고는 어줍지 않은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찾아간 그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그 모습이 초라한지라 총장은 어줍지 않게 여기고, 아이고 뭐 학생들 등록금도 상당한데 하나의 장학금이나 내고 가시지요. 아니요, 좀 번듯하게 건물도 세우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총장은 가난한 가운데 기부하는 줄 알고 아, 괜찮다고 그러고 돌려보냈습니다. 쫓겨나듯 터벅터벅 걸어나온 그들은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슬픔 가운데 상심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고 위로가 있고 격려가 있음에 감사하여 뭔가를 하고 싶은데 하나님 어찌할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하고 싶으냐? 네. 그러면 너가 학교를 세우라. 그래서 땅을 사서 건물을 지었는데 당시에 학교 건물을 짓는 건축비만 $2,600였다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 하버드 대학 총장이 무릎을 치며 깜짝 놀라고 후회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버드 대학 정문에 플랜카드를 붙였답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라. 이야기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은 슬픔과 상심에 젖은 그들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위로와 격려를 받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여 그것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싶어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세워진 학교가 바로 이 스탠포드입니다. 거기 기념 예배당이 있는데 거기에는 제인 스탠퍼드가 28개의 그 경구를 적어 놨는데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에는 고통을 통해서 오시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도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랬습니다. 고통이라는 것은 감사로 인하여 기쁨으로 감내하는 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는 요한의 아들 시몬과 안드레를 찾아갔습니다. 시몬과 안드레는 형제 우애하고 서로 주눅이 맞아 손발이 맞아 가업을 잘 이어가는 아이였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유난히도 형제 우애하고 손발이 맞춰 열심히 일하고 있는 이 형제들에게 다가가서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조금 더 떨어진 곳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도 형제 우애했습니다. 서로 손발을 맞추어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만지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그들도 눈여겨보시다가 다가가셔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누굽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신 그분이 생명의 빛을 가지고 육신을 입고 오신 그분이 예수님. 성육신의 목적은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을 받아 죽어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것입니다. 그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흘리신 것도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이고, 우리가 더는 죄짓지 않고 경건과 거룩 성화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육에서부터 거듭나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교회를 세워 교회의 지체가 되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이 모든 사랑은 그 속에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축복 속에는 하나님의 콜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나를 찾아오신 그분, 아니 나 같은 것도 찾아오신 것이 행운이고요, 축복이고요, 감사인 것입니다. 나 같은 것을 불러주시는 그 부르시면 이것은 우리 인생의 행운이고, 이것은 횡재이고, 이것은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의 만남은 절대 명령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과 안드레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을 부르신 것은 이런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명령, 사랑의 부르심 앞에 여러분들은 얼마나 아멘하고 순종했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사랑, 은혜와 은총, 축복을 받고 내 마음속에 거룩한 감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심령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들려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면서도 머뭇거리고 하나님께 아멘하지 못하고 듣지 못한 척 등 돌리고 우물쭈물하고 있진 않았습니까?
여기 네 명의 제자들은 주님의 부르심이 있자 머뭇거리지 않고 즉시로 아멘하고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 은총 축복들을 주셨습니까? 그런데 그 사랑의 거룩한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거룩한 감동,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는 우리는 얼마나 머뭇거리고 있진 않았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총에 대하여, 하나님의 축복에 대하여 고맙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멘 아멘하고 즐겨 순종하며 기쁘게 헌신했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놀라운 이 사랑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과 안드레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실 때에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은혜 은총 축복은 그 은혜 은총 축복을 나에게 멈추어 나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그 은혜 은총 축복으로 나를 구원하듯이 받은 은혜 은총 축복으로 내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죄만 짓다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을 받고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져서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그들도 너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을 누리다가 영생천국에 이르도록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성육신의 목적도 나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도 나의 속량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인류의 죄를 속량하기 위하여, 성령의 충만한 은혜도 육성에 사로잡혀 육의 열매를 맺고 살다가 죽어 지옥 갈 인생들을 거듭나게 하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성령의 사람이 되어 살다가 영생 천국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진 목적도 나만 믿고 천국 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의 존재 목적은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영혼 구원이라는 이 목적의 열매를 우리는 얼마나 맺으려고 베풀었습니까? 나누었습니까? 애를 썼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이 고맙고 감사하다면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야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이 네 명의 제자들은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20절에 보면은 그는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22절에 보면 배도 두고 아버지도 두고 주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이는 헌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삶의 안전을 보장하는 직장도 일터도 사업도 놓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는 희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나 같은 것도 찾아오셔서 내 모든 허물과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속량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구원받고 영생천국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이 복음의 구속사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 감사하고 감동하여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하나님께 희생하며 무엇으로 헌신하고 무엇으로 그 사랑을 갚으려 하십니까? 우리가 잘 아는 열 문둥병자 가운데 그 열 문둥병자 모두에게 물어보면 예수님의 치유의 은혜가 고맙고 감사하다고 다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고마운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한 사람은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출신의 문둥병자였습니다. 그 사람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 사람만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사람만이 온전한 구원을 이룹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 이야기가 많은 후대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많은 교훈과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요한 웨슬리 목사님, 놀라운 은혜와 은총 축복을 받고 난 뒤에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감리교도다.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웨슬리 목사님의 놀라운 은혜의 감동이 미국을 대각성시켰습니다. 미국의 대각성 가운데 2차 대각성에 훌륭한 감리교도 가운데 한 사람 페비 팔머라고 하는 여인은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을 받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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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다고 고마운 마음을 감사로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은 비인격자라 했습니다. 그는 받은 은혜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하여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상속과 남편을 통해서 얻은 재물을 동양 선교를 위하여 헌신하였고, 그 헌신에 힘입어 동양 선교의 관리자로 일본에 머물면서 헌신했던 맥클레이 선교사님이 한국을 방문하여 고종 황제로부터 교육과 학교를 할 수 있는, 병원을 차릴 수 있는 윤허를 받고 우리 선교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축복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감사로 행동함이 선교로 헌신되었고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에 대하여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하나님께 희생하고 헌신하고 바치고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들을 얽어매고 있는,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여러분들을 안전보장하고 있는 기존의 틀 속에서 얼마나 벗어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21절 이하에 베드로가 주님의 발을 잡고 무릎을 꿇고 안 됩니다 할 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주님이 오라 할 때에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했습니다. 여기 자기를 부인한다, self denial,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고통을, 얼마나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희생을, 얼마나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헌신을 여러분들이 참으로 하고 있습니까? 1850년 5월 3일 찰스 스펄전의 비밀 일기에 나는 예수님과 주님만을 사랑하고 내 전 생애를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에 바치기로 결심한다. 나는 엄숙히 서약한다. 오직 한 가지 목적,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데만 목적을 두고, 오 주여 도와주세요. 주님만을 존귀하게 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그런 이 기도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헌신자가 된 것입니다. 요한 웨슬리 목사님도 내 삶을 어떻게 살까, 내 인생을 어떻게 살까, 약간 22살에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다가 윌리엄 로우의 글을 읽고 많은 감동을 받고 마지막 어머니의 편지를 받고 그는 결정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주와 복음을 위해서 버려지고 바쳐진 삶을 살아야겠다. 이게 자기 부인이고 이것이 헌신이고 이것이 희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은총 축복의 거룩한 감동으로 고마운 마음을 감사로 표현하는 마지막 단계는 지갑이 문을 여는 것이다. 지갑이 열리는 것이다. 윌리엄 보덴이라고 하는 사람이 1904년 시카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에 상속으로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 여유로움을 가지고 세계 일주를 시작하는데 세계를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춥고 배고픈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은혜와 은총 축복을 베풀어 주셨는지 미안할 정도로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그 고마운 것을 나누고 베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이 땅에 춥고 배고픈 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원의 복음과 그들을 위하여 구제사업을 해야 하겠습니다 하고 편지를 쓰면서 그날 자기 성경 제일 뒷장 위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메모를 했습니다. No reserve. 지체할 수 없습니다. 이 일은 미룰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예일대를 졸업을 했습니다. 좋은 세속의 직장이 있지만은 그걸 포기하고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춥고 배고픈 사람들을 돕기 위하여 프린스턴에 진학을 합니다. 그때 두 번째로 자기 성경 뒤에다가 메모를 했습니다. No retreat. 후퇴할 수 없다. 멈출 수 없다. 쉴 수 없다. 그래서 그는 프린스턴을 마치고 중국 선교를 목적으로 배를 타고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그리고는 저 이집트에 당도합니다. 불행하게도 이집트에 당도했을 때 그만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뇌막염으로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그를 장례를 치르고 그의 성경책을 수습하는데 그 성경책 제일 마지막에 세 번째 메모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No regret. 후회는 없다. 하나님의 은혜은총 축복에 거룩한 감동을 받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그 고마운 마음을 감사로 표현하는 일을 지체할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습니다. 후회 없이 헌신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바치고 드리고 나누는 행동하는, 그래서 그 행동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데 앞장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은총 축복에 거룩한 감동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 감사함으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텍사스에 루트르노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유명한 공과대학입니다. 이 루트르노는 14살 때 가난하여 중퇴했습니다. 그래서 온갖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일일 막노동꾼이 되어서 근근히 먹고 살았습니다. 28에 좋은 아내를 맞았습니다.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태어난 아이가 그만 죽고 맙니다. 그리고 31살 때에 어떻게 시작한 차량 자동차 정비 공장이 빚더미에 올라 부도가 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힘든 그 절망의 순간에 그는 16살 때의 은혜를 받고 믿음을 가졌으나 건성건성 믿었던 그가 드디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내 모든 허물과 죄를 16의 은혜로 속량하고 구속하셨건만 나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망각한 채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았던 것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주님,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주님, 나를 한 번만 더 도와주시면, 한 번만 더 은혜 은총 축복을 베풀어 나로 하여금 기회를 주시면 이제는 주님만을 위하여, 주님만을 위하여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업을 일으켜 기업의 수입의 90%를 하나님께 드리고 10%로 삶을 산 위대한 분의 헌신으로 세워진 학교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모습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데 아웅거리고 빠둥거리는 유치하고 치졸한 사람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모든 허물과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속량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습니다. 영생천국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났을 때에 그 은혜 고맙고 감사하여 고마운 마음을 담아 감사로 표현하다가 주님께 가면 영광스럽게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